할복을 하시겠다고.
어,
네.
사무라이 등장.
나 할복 어떻게 하시는지 아는 건가? 할복 뭔지 알고 하겠다고 한 건가?
할복이 뭔지는 알겠죠. 그게 이제 할복이라는 게 제가 예전에 봤는데 할복을 하면서 누가 옆에서 도와줘요.
어,
뭐가 칼로 팍 쳐주거든요.
예, 그거는 특혜예요.
예.
카이샤쿠 해주는 건 특혜고요. 네.
예, 맞아요, 맞아요. 그 귀족들 특히.
네.
아.
아니면 고통스러우니까.
네, 그냥 질질거리고 죽는데.
하여튼 <laughs> 예, 최경환 의원이죠. 예, 자신의 그 특수활동비 수수 의혹에 대해서 사실일 경우 할복하겠다. 예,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근데 아무도 위기감을 느끼거나 이렇게 막, 어떡하지?
저 사람 저러면 안 되는데 막.
아무도.
<laughs> 예, 제가 이제 SNS를 하잖아요.
<laughs> 단 한 명도 그러지 않았어요. 네.
SNS는 환영하는 그 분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벌써부터 이제 합성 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음,
친절하게 이 작가님처럼 방법도 알려주고 이렇게.
어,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고통스럽지 않으려면 도우미가 필요하다.
네, 우선 목욕 재개를 하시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laughs> 그 옆에서 이제 목을 쳐주잖아요.
<laughs> 앞에 흰 천을 깔아주십시오. <laughs> 네.
예, 그거를 제가 봤을 때 홍준표가 <laughs>
<laughs> 버렸죠, 홍준표가. <laughs>
그러니까 네, 친박에 대한 마지막 예우야 막 이러면서.
음,
하여튼 지금 그 국가정보원장들이 그 박근혜 정부 동안 청와대에 특수활동비를 상납을 했다라는 지금 정황들이 어마어마하게 쏟아져 나와 있는 상황에서 이병기 전 국정원장이 특수활동비 삭감을 막기 위해서 당시 새누리당 최경환 의원에게 1억 원을 줬다고 진술을 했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최경환 의원은 다음 주 정도에 검찰에 소환 조사될 전망이라고 하는데, 예, 이런 그 보도가 쏟아져 나오니까 결국에는 자신이 할복을 하겠다.
근데 참 재밌는 게 할복이라는 게 사실은 처벌받는 형벌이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본인의 죄를 이미 인정하고 벌을 받겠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 또 그런 대승적인 해석을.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예, 그래서 결국에는 그 특수활동비 1억 원 수수에 관련된 혐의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범죄 행위라고 비판을 했고요.
음,
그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국가 예산을 낭비한 행위다.
네.
이렇게 결론을 냈죠.
심지어 당시에 최경환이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었잖아요.
아, 제가 참 할 말이 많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뇌물수수 혐의 자체도 더 이제 가중처벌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하는 거죠.
그렇죠.
음.
그때 당시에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었죠. 그래서 소위 초이노믹스라는 예, 완전 개 실패한 쪽박난 경제정책 발표해가지고 온 국민을 더욱더 도탄에 빠뜨리게 만든 거죠.
<laughs> 네. 근데 정의당의 반응이 좀 더 재미있어요. 그죠?
예, 정의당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할복자들을 <laughs> 방지하기 위해서, 예, 그러니까 신병을 확보해야 된다.
신병을 <laughs> 확보해야 된다.
그게 최 의원을 걱정한다기보다는 예, 엄중한 법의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할복 말고 법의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음.
이렇게 또 재미있지만 유의미한 이런 또 반응을 냈죠.
약간 그 어감이, 어이구, 그랬어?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예, 이에 반해서 홍준표 대표는 잘못했으면 처벌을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면서 이렇게 버리기를 실현하시고, 근데 거기에서 갑자기 뜬금없이 노무현 대통령 얘기가 나오면서 아니 뭐 잘못했으면 벌을 받는 건 당연하지만 그러면 노무현도 조사해야지 라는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어,
예, 미친 새끼입니다.
그러니까 기승전결이 항상 이런 식으로 끝나는.
<laughs> 제가 저번 방송 중에 한 번 얘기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홍준표 씨는 노무현 대통령에 대해서 컴플렉스가 심한 사람이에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음,
열등감.
예, 열등감을 자신의 정치적 표현으로 자꾸 활용을 하는데 면밀히 들여다보면 그런 열등감이 보여요, 저는.
노무현 대통령은 수사를 다 받고 구치소에도 들어가셨으니까 본인도 이제 곧 구치소 들어갈 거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런 부분도 있고, 뭐랄까, 홍준표는 같은 불우한 시절을 보냈거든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어린 시절이 불우하잖아요. 노무현 대통령도 그렇고 홍준표도 그렇고. 근데 노무현 대통령은 결국에는 그 사법 권력들에게 기생하면은 기득권이 될 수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은 인생을 살았죠. 근데 홍준표는 기생을 하고 그걸 이용해가지고 무고한 사람도 처벌받게 했다는 의혹까지 받고 있고 그런 사람이고, 결국에는 막 방송이라든지 어그로를 통해서 자신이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어필을 하지만 사람들이 외면하잖아요.
음. 아무도 안 보죠.
맞아요.
예. 근데 노무현 대통령은 그렇지 않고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음,
사람들이 떠나가고 모이고. 얼마나 열등감이 느껴지겠어요.
그렇죠.
내가 부족한 게 뭔데? 막 이러면서.
그리고 그 수사를 확대하는 그 검찰에 대해서도 뭐 얘기를 하던데 정권에 뭐 충견이 되어서 다른 사건은 뭐 능력이 안 되니까 댓글 수사에만 그렇게 힘을 쏟는다 이러면서 비난을 하기 시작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자꾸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진실을 왜곡하려고 하는 사람이 범인이죠.
그래요?
뭐. 예.
네, 그 MB 정권 때 다른 중요한 사건들을 안 하고 댓글 공작만 했으니까 지금 댓글 수사를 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는.
예, 지금 적폐청산의 일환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꾸 하나하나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하고 있는 적폐를 청산하려고 하는데 자꾸 그 적폐청산을 마치 정치 보복인 양 이렇게 자꾸 왜곡하는 이런 행보들 나중에 다 심판 받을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최경환 의원도 그렇지만 할복을 과연 할까 사람들이 이제 거기에 관심이 많이 모여 있잖아요. 또 일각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얘들이 평소에 얼마나 구라를 많이 쳤냐 국민 상대로.
맞아요.
그래서 이번 할복도 그냥 해프닝으로 끝날 것이다.
뭐, 당연히
네.
당연한 거죠.
정치적 수사죠.
장 지질 사람도 좀
안
예.
안 지졌고, 예.
지졌고, 바다에 빠져 죽어야 되는
예.
그럼요.
사람도 <laughs> 안 죽었고.
빠질 장소 다 나열해놨더니 고르지도 않고.
음,
예. 그래서 뭐 되짚어 보자면 당시에 새누리당 이정현 대표, 박근혜가 탄핵이 되면은 자기가 장을 지지겠다.
음, <laughs> 사실 최경환도 계속해서 박근혜 옆에 남아있겠다고 했는데, 네, 그냥 튀어버렸었고요.
장 안 지졌죠. 네. 네. 그때 당시 이제 장지진다 그거 관련해서 얘기가 나왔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장은 그 파이어에다가 손 대가지고 완전 날리는 거잖아요.
네.
자기 스스로. 근데 이제 뭐 궁색한 변명이 뭐 예전에는 간장에 이렇게 뭐 손을 담그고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모면을 해서 빠져나갔던 기억이 나요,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그럼 이번에도 그냥 부채로, 예전 방식대로 <laughs> 부채로 이렇게 하겠다 뭐 이런 건가?
저는. 아,
근데 그래도 목은 치거든요.
아니에요.
똑같아요. <laughs>
네, 그런 식으로 이정현 대표도 그런 식으로 뭐 어물쩡 어물쩡 넘어갔고 그렇다고 뭐 솔직히 살아있는 사람이 스스로 장 지지는 그런 퍼포먼스를 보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네.
그런데 대신 그만큼의 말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게 정치인이니까 말조심을 해라라는 국민적 경고인데 이런 식으로 자꾸 또 그리고 홍준표도 뭐 빠져 죽겠다 그랬잖아요.
근데 궁금한 마음이 드는 게 약간 자유한국당에 있는 이 이청연과 홍준표와 최경환이 계속해서 뭔가 이런 말도 안 되는 공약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걸 때는 늘 자기 목숨을 어떻게 버리겠다라는 걸 공약으로 걸더라고요.
극단적인 선택.
네.
이게 그 정치인들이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게 국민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죠. 국민인데. 예.
맞아요.
이런 말을 굳이 우리가 국회의원 입에서 들어야 되나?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요.
국격이 떨어지는.
네.
그렇죠.
이게 좀 그런 게 이 상황 자체가 지금 국정원에서 특수활동비 1억 원을 받았는데 1억 원 받은 사람이 지금 할복하겠다고 한 거 아니에요.
네.
네, 그거는 사실 본인 의도는 더 많이 받은 다른 사람이 있잖아요.
네.
네, 특수활동비를 똑같은 국정원에서 더 많이 받으신 다른 분들을 위하여
음.
네.
본인이 다 끌고 가겠다.
네.
내게 벌을 주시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허수아비죠. 네, 새로운 허수아비가 되겠다는 건데, 그럼 1억 받은 사람은 할복해야 되니까 2억 받은 사람은?
음. 어,
<laughs> 이런 질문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우리 입장에서.
이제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룰을.
예.
2억 정도는 거열, 3억 정도는 능지처참, 뭐 4억 정도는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화형, 뭐 이런 식으로.
가실 분들이 참 많네요.
네. 그리고
<laughs>
뭐 6억 정도면 뭐 이제 뭐 전기톱 뭐 이런 거.
어, 어, 무서워, 무서워.
<laughs> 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자꾸 지키지도 못할 그 공수표죠, 공수표. 공수표 남발하면서 뭐 자신들이 결백하다고 하는데 뭐 결백할지 안 결백할지는 법정에서 판결이 되겠죠.
네. 그렇죠. 본인 내장으로 증명할 게 아니라.
예. 네. 그렇죠. 우리가 굳이 뭐 그 사람이 할복을 하건 안 하건 그런 너절한 목숨에는 관심 없습니다.
맞아요.
단지 잘못을 했으면 엄정하게 법의 심판을 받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 그 법의 심판 앞에서 제대로 처벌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을 뿐이지 뭐 할복을 하시건 할복을 잡수시건 저는 별로 관심이 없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밝혀진 바에 따르면 국정원이 불법적으로 사용한 특수공작비 사업비 규모가 모두 70억 원에 달한다 라고 하네요.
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억 받은 사람이 <laughs> 할복인데 전체가 70억이야.
대단합니다. 아마 69억을 이제 n분의 1은 아닐 거 아니에요.
<laughs>
뭘 해야 되지, 이제?
69명이 받았을 건 아니잖아요.
예.
그럼요.
우리 그네는 뭐 해야 되나?
예.
<laughs> 아, 근데 어떡하지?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한 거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예, 일단 남재준 원장이 6억, 이병기가 8억, 이병호가 27억을 청와대에 상납을 했는데, 30억 중 일부는 또 정무수석실로 가고, 이게 또 비통한 게 뭐냐면은, 이게 부패하면은 뿌리부터 썩잖아요.
네.
그럼 이파리도 썩잖아요.
네.
이게 또 다른 식으로 이제 개인적인 직원들의 그 사적인 자금으로 쓰여지지 않았을까, 그런 의혹도 제기되고 있어요.
맞아요. 사실 이병호 이제 국정원장 시절에는 박근혜한테 매달 1억씩 <laughs> 연금처럼 지급이 됐다고.
야, 무슨 캐시백도 아니고 말이야.
네.
진짜 너무 진짜 분노를 금할 수가 없는 게, 이거 다 우리 돈이에요.
와. 진짜 인생 편하게 산다. 그러니까요.
이러니까 최경환이 그렇게 억울해하지.
<laughs> 이해가 된다.
<laughs> 자기는 1회 받았는데.
아, 이해가 돼요.
그렇죠.
<laughs>
박근혜는 할복을 한 달에 한 번씩. <laughs>
다시 꼬매주고.
그렇지.
<laughs>
잔인해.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파리까지 같이 썩는 것처럼 그 중에 일부는 또 개인 착복이 되거나 아니면 또 보수 우익단체한테 가지 않았을까 하는 의심을 하고 있고요.
네. 예, 충분히 그런 의혹을 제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특수활동비 관련해가지고 뭐 우병우, 그 다음에 조윤선 다 자유롭지 않죠.
그 사람들이 월급을 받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국민 세금으로 주는 월급을 받을 때 사실 그 액수라는 게 그런 게 많이 포함이 되잖아요. 이 사람한테 충분히 월급을 주지 않으면 이 사람은 쉽게 어떤 돈에 의해서 매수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정도는 아닐 정도로 충분하게 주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고위공직자일수록 돈을 많이 받아가는 이유가 그런 건데 이 사람들한테 우리가 월급을 뭐 안 줬어요?
그렇죠.
우리가 뭐 월급 떼고 도망간 사장도 아니고 우리가 돈을 안 준 것도 아닌데 왜 받은 거 말고 또 돈을 또 이렇게 챙겨가지고 맘대로 썼는지 이해가 안 가고요.
그 심리가 그거예요. 월급은 월급이고, 또 품위 유지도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이겠지.
보너스를 받아갈 거면 뭐 일을 잘해놓고 보너스를 받아가면 또
그러니까.
그렇죠. 일은 완전히 뭐 이명박 5년, 박근혜 4년 동안 완전히 나라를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진짜 염치 없는 사람들이죠.
말이 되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박근혜 시절 국정원장들이 모두 이런 착복을 했고 그것도 매달 누구에게 지급한다는 거는 그 이전에도 이런 관행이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었고 이게 굉장히 당연시하는 문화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뭐 국정원 하면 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이명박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럼 그 MB 때도 충분히 이런 일이 있었겠죠.
원래 있었던 일이니까 이러면서 했을 것 같아요.
네.
그게 그 역대 대통령들은 모두 받았다라는 그런 주장을 펼치더라고요.
관행. 네.
그 야당, 예,
아, 그래요?
네. 그게 다 물타기지,
자유한국당에서 그렇게 주장을 펼쳤고,
뭐 이제 같이 죽자 이건가 다.
이것도 물타기. 그렇지.
<laughs>
그 의미는 김대중 대통령이나 노무현 대통령도 받았다는 의미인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실제로 그렇지 않았다고 다른 대통령은 다 받았는데 그 두 분은 안 받았다는 증언이 나왔어요.
네. 네, 맞아요.
네.
오,
음,
심지어 노무현 대통령은 터치 자체도 안 했잖아요.
뭐 그럼 또.
네.
왜냐면 그 국가정보원이라는 곳이 그러니까 권력기관에서 이용을 하게 되면은 그 국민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다라는 취지에서 그 노터치 했잖아요, 노무현 대통령은.
도덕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남한테 다 씌우려고 또 네,
네.
음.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전두환이 유명한 말을 왜 나만 갖고 그러냐고 했잖아요.
그렇죠.
<laughs>
홍준표도 전두환은 버리더라. 사진 안 걸었잖아요.
아, 사진은 안 걸었어요?
네, 사진 안 걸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특수활동비가 권력을 가진 개인들에게 돌아가서 사적 용도로 쓰여졌다라는 게 정황이 밝혀지고 있고, 관련해서 뭐 이제 또 최경환 할복 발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이 나와 있는데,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자유롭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오금이 많이 저릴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특수활동비 관련한 사건을 철저하게 파헤치려고 하는 그 검찰의 노력이 좀 빛을 발했으면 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오늘의 이슈 세